여기 기도의 사람 죠지뮬러가 있습니다. 구십 평생 동안 무려 오만 번의 기도 응답을 받은 기도의 사람 죠지뮬러를 통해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의 기도의 힘을 알게 합니다. 천팔백오 년 독일에서 태어나 평생을 선교와 고아 사역에 바쳐온 죠지뮬러는 우리에게 기도의 아버지로 알려져 있습니다. 술과 도벽으로 몹시 방탕한 십 대를 보낸 그가 회심하게 된 것은 무릎으로 기도하는 그리스도인을 통해서입니다. 어느 토요일 저녁, 친구 베타와 함께 와그너 집에서 열린 기도 모임을 찾아간 조지는 진정으로 기도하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. 이제까지 기도라는 걸 해본 적이 없는 죠지뮬러는 적잖은 충격과 감명을 받았고 집으로 돌아온 다음 난생 처음으로 하나님께 기도를 드립니다. 하나님, 전 이렇게 처음으로 당신을 향해 소리치고 있습니다. 세상에서 그 어느 것과도 비길 수 없이 높으신 하나님, 전 지금까지 당신을 바로 알지 못하고 바로 섬기지도 못하면서 그저 제 생각대로만 살아왔습니다. 하나님, 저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이제부터는 절대로 당신에게 형식적인 예배 드리지 않고 참되게 경배하면서 살 수 있게 만들어주소서. 이렇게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하오니 이 간구를 들어주소서. 무릎을 꿇고 손을 번쩍 들어 간절한 기도를 올린 조지에게 더 이상 하나님은 머릿속 생각으로만 존재하는 분이 아니었습니다. 죠지뮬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섬기는 삶을 결단하게 된 것입니다. 영국으로 건너간 죠지뮬러 선교사는 버려진 아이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처음 몇 명의 고아를 돌보다가 애슐리 다운에다 세계에서 제일 가는 고아원을 세우게 되고 죽을 때까지 십오만 명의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해 주었습니다. 감옥을 드나들던 죠지뮬러가 선교사로 헌신하고 결국 고아의 아버지로 살게 된 것은 말씀 묵상과 기도의 능력이었습니다. 죠지뮬러의 기도 수첩에는 응답이 이루어지기까지 일 년, 이 년, 삼 년, 십 년, 아니 그 이상으로 기도한 대상자의 명단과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. 어떤 사람을 위해서는 오십 년이 넘도록 계속 기도를 드렸습니다. 하나님의 기도 응답을 확신한 죠지뮬러는 세상을 떠나기 바로 직전까지 믿음의 기도를 멈추지 않았고 그 결과 그가 죽은 다음 오십 년 동안 기도해오던 친구의 영혼이 구원을 얻게 됐습니다.
죠지뮬러의 믿음의 기도는 오만 번 이상의 응답이라는 놀라운 역사적인 기록을 남긴 것입니다.